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황혼역의 대가, 준비되지 않은 노년의 슬픈 자화상. 세월은 쏜살 같다고 했던가. 눈 깜짝할 새 청춘은 빛바래고 어느덧 인생의 황혼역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젊음이라는 갑옷을 벗어던진 노년은 준비된 자에게는 안락한 쉼터가 되지만 그렇지 못한 자에게는 혹독한 겨울보다 더 매서운 시련의 계절이 된다. 나는 숱한 드라마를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그려왔지만 오늘 당신에게 펼쳐 보일 이야기는 픽션이 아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마주칠 수 있는 현실. 준비 없이 맞이한 노년이 우리에게 어떤 슬픔과 고통을 안겨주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슬픈 자화상이다. 낡은 셋방, 빛바랜 벽지, 삐걱거리는 마룻바닥, 그곳에는 등이 굽은 노인 박 씨가 홀로 살아가고 있다. 젊은 시절 건설 현장에서 땀 흘리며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그는 이제 늙고 병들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다. 손마디는 굳어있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다. 숨 쉬는 것조차 힘겹다. 아휴, 박 씨는 신음하며 낡은 라디오를 켰다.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은 그의 외로운 마음을 더욱 파고든다. 젊은 날 그는 노후 준비라는 단어조차 몰랐다. 당장의 생활에 쫓겨 자식들 학자금에 허덕이며 미래를 위한 저축은 꿈도 꾸지 못했다. 이제 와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랴. 이미 늦었다. 생활고는 그의 숨통을 조여온다. 기초생활수급비로는 한 달 생활조차 버겁다. 병원에 가고 싶어도 약을 사고 싶어도 돈이 없다. 끼니를 거르는 날도 부지기수다. 영양실조로 몸은 점점 더 쇠약해져 간다. 어느 날 밤, 박 씨는 극심한 복통에 신음했다. 밤새도록 화장실을 들락거렸지만 설사는 멈추지 않았다. 탈수 증상으로 정신은 혼미해지고 온몸에 힘이 빠졌다. 겨우 기어서 119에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그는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었다. 고독사, 준비되지 않은 노년이 그에게 내린 잔혹한 형벌이었다. 김씨 부부는 퇴직 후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노후를 보내려 했다. 젊은 시절 착실하게 저축하며 미래를 대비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가 닥쳐 식당은 적자를 면치 못했고 결국 문을 닫게 되었다. 퇴직금은 눈 녹듯 사라지고 빚만 산더미처럼 쌓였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내에게 암진단이 내려졌다. 수술비와 치료비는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막대했다. 노후 자금은 치료비로 모두 탕진하고 결국 집까지 팔아야 할 상황에 놓였다. 평생을 함께 해온 보금자리를 떠나 좁은 월셋집으로 이사해야 했다. 자존심 강한 김 씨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다. 하지만 속으로는 절망과 죄책감에 몸부림쳤다. 자신 때문에 아내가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하고 자식들에게까지 고통을 안겨주는 것 같아 가슴이 미어졌다. 아내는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점점 더 쇠약해져 갔다. 머리카락은 빠지고 피부는 창백해졌다. 식욕을 잃어 뼈만 앙상하게 남았다. 김 씨는 아내를 간호하며 밤낮으로 눈물을 삼켰다. 그녀의 고통을 덜어줄 수 없는 무능력한 자신을 자책하며 다가올 이별을 예감하며 절망했다. 결국 아내는 세상을 떠났다. 김 씨는 아내의 영정 사진을 끌어안고 오열했다. 텅 빈 집, 차가운 방, 홀로 남겨진 그는 깊은 고독감에 휩싸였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슬픔, 준비되지 않은 노년은 그에게 너무나 가혹한 현실이었다. 고등학교 교사였던 최 씨는 정년퇴직 후 연금으로 풍족한 노후를 보낼 줄 알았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연금으로는 생활조차 빠듯했다. 건강까지 악화되어 병원 신세를 져야 했고 의료비 부담은 더욱 커졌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고 싶지 않았던 최 씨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파출부 일을 시작했다. 평생을 교단에서 존경받던 선생님이었던 그가 남의 집에서 허드렛일을 한다는 사실은 그의 자존심에 큰 상처가 되었다. 젊은 시절 제자였던 사람이 그의 집을 찾아왔다가 파출부 복장을 한 최 씨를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제자는 안타까운 마음에 돈 봉투를 건네려 했지만 최 씨는 완강하게 거절했다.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비참한지 더 이상 추락할 곳조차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다. 밤늦게 일을 마치고 돌아온 최 씨는 텅 빈집에서 홀로 눈물을 흘렸다. 젊은 날의 영광은 사라지고 초라하고 쓸쓸한 노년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준비되지 않은 노년은 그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존엄성마저 앗아갔다. 도시에 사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홀로 시골에 남은 이씨, 넓은 마당이 있는 고향집에서 여생을 보내는 것이 그의 소박한 꿈이었다. 하지만 시골 생활은 생각처럼 낭만적이지 않았다. 점점 더 깊어지는 외로움, 불편한 교통, 부족한 의료시설, 생활은 갈수록 어려워졌다. 젊은이들은 도시로 떠나고 마을에는 노인들만 남았다. 마을회관은 텅 비어 있고 사람들의 발길은 끊겼다. 이 씨는 라디오를 벗삼아 하루하루를 보냈다. 자식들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싶지만 괜히 걱정만 끼칠까 봐 망설여진다. 어느 날 집 앞에서 넘어져 다리가 부러졌다. 혼자서는 꼼짝도 할 수 없었다. 며칠 동안 굶주림과 고통에 시달리다가 겨우 정신을 차리고 119에 전화를 걸었다. 병원에 입원했지만 퇴원 후에도 혼자서는 생활하기 어려웠다. 결국 요양원에 들어가기로 결정했다. 평생을 살아온 고향집을 떠나 낯선 공간에서 남은 여생을 보내야 한다는 사실에 눈물이 핑 돌았다. 요양원 생활은 더욱 외로웠다. 말벗 하나 없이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 날들이 계속되었다. 준비되지 않은 노년은 그를 사회에서 소외시키고 고립된 섬처럼 만들어버렸다. 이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맺는 것처럼 보일지 모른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남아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지금이라도 노후 준비를 시작하면 된다. 작은 노력들이 모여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정부와 사회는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 노인연금 확대, 의료비 지원 강화, 노인 일자리 창출 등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해야 한다. 개인적인 노력과 사회적인 지원이 함께 이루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다. 나는 이 글을 통해 당신에게 경종을 울리고 싶다. 준비 없는 노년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현실이다. 미래를 외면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 사랑하는 당신의 가족, 그리고 당신 자신을 위해, 황혼역의 아름다운 노후를 맞이하기 위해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노년을 꿈꾸는가? 준비된 노년인가? 아니면 준비되지 않은 노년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기를 바란다. 당신의 노년은 아직 희망으로 가득 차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